안녕하세요. 오늘 so 마이크를 사러 갔다가, 어, 코엔티파서 그 점원을 만났어요. 점심 씨. <laughs> 며칠 동안 이제 브이로그를 안 해서 일부러 좀 나왔어요, 밖으로. 친구 만나다보네 며칠 동안 비가 많이 왔다가, 역시 필리핀은 배반하지 않네요. 날씨가 또 엄청 좋아졌어요 이렇게 또 올라가야 돼요 지금 육교모습이에요 보시면 산맥라이트라고 해가지고 이제 필리핀에서 많이 먹는 맥주예요 Sir, how much is it? 20 pesos 하나 20페소 이래요 하나 20페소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8 0 0원이에요 지금 어, 오늘 갑자기 이제 든 생각이 뭐냐면 제가 한 3, 4년 전에 어떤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어떤 사업가가 어, 사업을 크게 벌이다가 이제 구도가 난 거예요 망했어요 근데 이제 빚잔치를 다 하고 이제 희망이 안 보였는지 이제 목숨을 스스로 이제 끊었어요 이제 그 사업가가 근데 나중에 이제 밝혀졌는데 그 빚잔치를 다 하고도 알고 봤더니 한 4억 정도가 한국 돈으로 한 4억 정도가 이제 어, 남아 있는 상태였던 거예요. 4억이 희망이 안 보이는 돈인가요? 우리 한국에 있을 때는 돈에 대한 부분이 조금 명확했었는데 필리핀에 오래 살다 보니까 저도 사실은 분명하지가 어, 않아요. 돈이 많아야지 행복할 것인가. 더군다나 요즘에 유튜브를 하면서 더 많이 느끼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내 스스로를 좀 돌아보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내 스스로를 어떻게 돌아봐요. 근데 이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내 모습을 계속 찍어야 되는 거예요. 그 찍고 이제 편집하는 과정 중에서 제 생각에서 나오는 이야기들을 이렇게 들어보면 나를 좀, 어, 되돌아볼 수 있는 그런 어, 기회인 것 같아요. 이 유튜브 하는 거. 자리를 조금 옮겨야 될것 같아요 지금. 너무 많은 사람들이 지금 나를 주시하고 있어. 아, 방금 전까지는 날씨가 맑았는데 한 10분 사이에 먹구름이 활짝 꼈어요 또. 비가 올것 같은데요. 마이크를 사러 갔다가 어그 점원을 만났어요. 점심 시간까지 좀 기다렸다가 오늘 점심을 이제 같이 먹으러 갈 건데. 어, yeah, it's raining. Anyway, we are going to. Okay. How old are you, Alisa? How old are you? I'm 19. What about Chad? 24, sir. 19? 24. But you look younger than her. Because I'm t n You're t n okay. 보시다시피 지금 비가 갑자기 왔어요. 오늘은 이 필리핀 사람들이 직장인들이 점심 시간에 어디서 이제 먹는지 그걸 잠깐 따라가서 볼 거예요. Are you happy working over there? Nice. Of course. How many hours do you do? Eight hours. What about c h a t Same. Eight hours. Ah, your father? Half. Half. Half Chinese. Okay. You look handsome. Yeah. <laughs> you too. Oh, thank you so much. Are you a boyfriend and girlfriend? I sir. Huh? No? poor just... ah, four workers. Yes. But you look so sweet <laughs> together. we Ah, okay. Good. <laughs> we don't ride a tricycle, no? You are not going to ride a tricycle, no? 이제 점심 시간이 이제 한 시간밖에 안 남아 있기 때문에 정말 서둘러서 가는 것 같아요 지금. Hi, Hi, Excuse me, Excuse me, Ah, oh, yes. Yeah, no problem, no problem, no worry. 여기예요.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아 여기 이제 여기 직원들이 점심시간에 오기 하서 좀 목나봐. What's the name? What's the name of the food? 아, uh, adobo with sea tao. Adobo with the sea tao, the liver, yeah. chicken liver, and sausages. This one curry. 칼데레타, what's that? 칼데레타. 치킨 칼데레타. a what's that? 비나고홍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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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go. I hold it. 이렇게 시켜가지고 지금 150 페소. 150 페소고 하나에 50 페소. 그러니까 so 천 원이에요. 인조연미야. 네. 연미. mais caiu. look great? Okay. No problem? No uh, problem. We ate lunch together and they need to go back to their work. And It's time to. One, two, three. Thank you. Thank you. 제가 뭘 알겠어요.